이게 놀라운 겁니다. 우린 아까 초선은 첫 번째 삼매는 나쁜 것만 없어진 상태. 그걸 생각하면 사람들은 나쁜 게 없어지면 다 없어진 거잖아. 아니, 이 선은 착한 것도 없어진 상태. 놀랍죠? 논리가. 우린 나쁜 것만 없어지면 깨끗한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부처님께서는 아니, 착한 것도 없어진 상태. 그게 깨끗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나쁜 거와 착한 것은 반대말이기 때문에. 이진법. 공이 아니에요. 반반. 나쁜 게 있어서 착한 걸 했다 이거죠. 종국에는 바, 착한 것도 나쁜 거에 반대되는 반쪽짜리라는 거예요. 온전히 초월해야 된다. 그래서 근데 초월하려면 아까 해로운 구성 요소들이라는 게 나쁜 요소들이 있으니까 초월 못하니까 일단 착한 요소로 바꿔라. 몸과 말과 마음으로. 그리고는 착한 요소까지 초월해버려라. 이러시는 거잖아요. 그래 이 선에는 착한 요소까지 초월한 상태예요. 그럼 보통 우리가 오, 다 됐잖아. 나쁜 것만 초월해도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착한 것까지 생각도 못한 것까지 초월하라고 해서 초월했어. 다 됐잖아. 그게 아닌 게 좀 전까지 마음 얘기. 삼서부터는 정념정지다라는 게 사띠가 확립되고 쌈빠자나가 드러난다. 빤냐가. 초선, 이선도 빤냐가 좀 드러났던 거예요. 근데 삼선에서 정말 그 visible하게 그 빤냐가 드러난다. 그때 그 마음의 얘기가 아닌 거예요, 이제. 그 마음이 전부인 줄 알았더니 부처님께서 마음이 전부가 아니라 빤냐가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계율삼매 빤냐면은 삼매에서 마음이 전부면 삼매에서 끝나야 돼요. 삼매는 부처님께서 마음의 구조, 마음을 모두 치복이 되는 거다. 삼매는. 빠냐는 신통의 구조, 마음 얘기가 아니에요. 전지전능해요. 빠냐가. 신통의 구조, 궁극의 불멸의 빠냐가. 그래서 마음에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마음 얘기로 끝나지 않고 아까 저기 착한 것까지가 소멸하면 다 됐잖아. 아니야, 부처님 더 가보라고 하시는 게 삼선에서 이제 그 빠냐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래, 어, 온 마음과 온 몸으로 행복하다. 이죠? 이거는 그 아까 삼매에 의해서가 아니라 삼매에 의해서면 초선 이선 다 행복하죠. 지복이에요. 이제 그 봄, 보고 있는 반야가 드러나니까 아, 그렇게 된 거예요. 부처님이 더 가라 하시는 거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이거 자세한 얘기 저번 시간에 다 했습니다. 여기 동영상 보시면 있을 거예요. 사선은 아니 뭐 그러면 됐지 더 가요. 오이 그 삼선에서 행복도 버려라. 아니 이렇게 기가 막히게 좋은데 온몸과 온마음으로 세상은 고다 시작해서 이렇게 팔정도를 닦다 보니까 마음과 몸으로 다 평화로워졌는데 이걸 왜 버려요, 이 좋은 걸? 더 있다. 버려라, 삼선을. 그래, 그걸 버리니까 깨끗하다고 하신 거죠. 그거마저 버리니까 깨끗하다. 깨끗하다는 단어로 통용이 안 될 정도로 깨끗한 거겠죠. 그래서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행복은 삼선의 그 너무나 좋은 행복도 버리니까 미세하게 남은 괴로움, 존재로, 존재, 존재하는 한 미세하게라도 괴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 그 괴로움이라는 건 뭐 제약받아도 괴로움이고 개체로서 존재는 제약적이죠. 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그 제약받는 괴로움도 벗어나게 된다. 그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을 버렸다. 기쁨 먼저 버린다는 건 기쁨과 슬픔은 동전의 양면이기 때문에 기쁨을 버린 자 슬프지 않다. 이게 염세가 아닙니다. 기쁨도 버리고 슬픔도 버리면 그에겐 치복이 있다. 세간이랑 아무 상관없는, 흔들리지 않는다. 대상이랑 상관없다는데, 근데 그 이전에 이미 그걸 버리고 지금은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삼, 세 번째 삼매에 버리니까 그는 깨끗하다. 사선에. 그러면 깨끗하니까 아이, 부처님 이제 됐잖아요. 부처님이 오선해라가. 우린 깨끗하다 하면 사유로 더 이상 못 가요. 그게 최고인가 봐. 근데 아까 놀랍게 나쁜 거 버리면 그만인 줄 알았더니 착한 것도 버려라 하신 것처럼 깨끗하다보다 더 간 게 공이더라 이런 거예요. 공무변처. 물질을 초월하여 부딪힘의 장애를 소멸하였기 때문에 마음의 갖가지 상들을 잡도리하지 않는 공이 가득한 상태로 온다.
물질을 초월하여는 이 세계를 초월했다는 겁니다. 이 세계의 물질, 그 비물질을 다 초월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 루빠는 이 세계의 비물질은 비, 비물질이 아니에요. 물질이지. 전체에서 볼 때는. 그래서 나도 너도 세상도 다 초월했다는 거예요. 자, 깨끗하다는 거는 뭐 어떻게 하건 하얀 게 있을 건데 공은 그것도 없잖아요. 하얗고 시커멓고 물질 전체를 초월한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공이 전부구나, 이제 더 이상은 없겠지 하니까 식무변처. 공이 되고 나니까 그게, 그게 끝이 아니라 이 세계를 그 연기적으로 조건적으로 이 세계가 있게 한 그 아뢰야식 그것이 있더라. 그 안으로 끝없이 들어가더라. 식이 가엾이 벌어지더라. 이렇게 되니까 전생들이 가엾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없는 윤회 동안에 야, 여기는 존재의 영역을 벗어났구나 이렇게 되는 거겠죠. 식무변처. 아, 그리고 부처님 여기가 끝이잖아요. 더 이상 없잖아요. 이렇게 가면 더 있다 하신 게 거기가 끝이면 그게 일반 종교예요. 아까 혹시 순일이가 참나 한 게 일반적 관습적 용어로 거기에 그 일반 세상에서 참나 이렇게 생각했다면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쓴 게 아닙니다. 그 아까 식무변처의 아르마리에 거기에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불멸의 자아다라고 부처님이 아니다 그러신 거죠. 그걸 더 가봐라. 삼매로 무소유처. 그 식을 다 지나가면 거기에 아무것도 없는 세계가 있다. 우리 사유로는 공무변처도 공이라며요. 무소유처는 아무것도 없는 세계라며요. 아무것도 없는 거나 공이나 뭐가 달라? 그런데 그 공과 그 무는 다르다 그러시는 거죠. 지금 그 끝없는 식을 지나가서 정말 그 앞에 각 공무변처가 그 임시공이라면은 그 무소유처 참공인데 이렇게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세간이 오해들 될 텐데, 여하간 예, 여덟 번째 그 부처님 이제 아무것도 없는 데 갔어요. 더 없잖아요. 있어요. 그러면서 그 비상비비상을 말씀하신 거죠. 그 결코 상이 아니요 비상도 아니다.
여기서부터는 세상적 해석이랑 순일이가 좀 달라요. 순일이가 한 건 직역입니다. 그 네와산냐 나아산냐, 산스크리트 영어로는 네버 상, no 비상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결코 상이 아니고 비상도 아니다. 비상도 비상을 세상에서 좋은 거로 여기는데 상이 아닌 걸 순일이 나쁜 거로 얘기합니다. 비상도 상이다. 상과 비상을 모두 초월해라. 비상은 상의 반대말이다. 상보다는 좋은 거예요. 이진법이에요. 상, 비상. 상보다는 좀 더 상이 적은 거다. 비상도 그러나 상이다. 색계, 비색계, 무색계라고 하는 이런 것처럼. 그래서 네벌상, no 비상이 부처님은 께서는 그 비상, 비비상이 네벌상, 네버 비상이 일단 돼야 된다 하시는 겁니다. 네버상, 네버 비상, 그리고는 니르상이 돼야 된다. 즉 니르바나 할 때 니르상, 니르비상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그 근거는 꾸따빠따경에 계시죠. 내용적으로 여기에 이르면 비상비비상에 이르면 이제 반야의 무더기가 구경까지 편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구경에 이르른다. 반야가 전체가 된 거예요. 상은 다 사라지고 거기서 마지막 부도만 소멸하면은 해탈한다. 열반이다. 그래서 반야가 이제 편재하기 시작하는 건데 편재할 때가 그 네버상, 상은 결코 없는데 no 비상, 비상도 아닌데 비상이 좀 있는 거죠. 비색계 신들, 비상. 여기는 지금 굉장히 스피디하기 때문에 사실은 전작 없는 분들은 여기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앞에서 저번 저번 시간들에 전작이 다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냥 스피디하게 갑니다. 그 이렇게 여덟 가지 삼매까지 닦고 그, 아, 상수멸 하면은 양면해탈이죠. 내지는 그때 그 탐진치를 이렇게 하고 소멸하면은 해탈입니다. 음, 여기서 어, 삼매 부분은 좀 너무 스피디하게 갔지요. 그, 자, 돌아와서, 돌아와서가 아니라 오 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